우리 속담 중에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라도 잡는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절박한 상황에 처한 사람이 가능성은 전혀 없어 보이지만 그러한 일이라도 어쨌든 매달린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런 절박함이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 보면 어리석은 일이죠. 그런데 그 상황에 처한 본인이라면 다릅니다. 내가 만약에 그 상황이라면 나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아니면 절대 이해 못하는 이런 절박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바로 이런 절박한 사람이 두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관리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마가복음 5장에 자세하게 소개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바로 회당장인 야이로라는 사람입니다. 이 야이로에게는 딸이 한 명 있었는데 누가복음에 보면 이 딸은 외딸로 12살 된 딸인데 바로 그 딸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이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 절박한 마음, 하나밖에 없는 딸을 살리기 위한 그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야이로의 요청은 간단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제 딸에게 손을 얹어 주십시오. 그러면 딸이 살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것 같은 그런 요청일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야이로를 따라서 나서십니다. 그리고 길을 나서십니다. 가는 길에 잠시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소동이 있었고 그 일 이후에 곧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야이로의 집에서는 이미 장례 절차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피리 부는 자들이 와서 피리를 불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장례를 준비하느라고 시끌벅적 떠들썩했습니다. 피리 부는 자의 구슬픈 장례곡이 울려 퍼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집에 도착하셔서 뭐라고 하셨냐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비웃었습니다. 자는 사람과 죽은 사람도 구분 못한다니 말이 되는가? 우리가 아무렴 바보라서 죽은 사람을 잔다라고 그걸 몰라서 그러나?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무리들을 다 내보내시고 그리고 몇 명만을 데리고 예수님의 핵심적인 제자들 3명과 또 이 소녀의 부모만을 데리고 소녀에게로 가셔서 소녀의 손을 잡고 일으키셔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렇게 소녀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우리의 경험으로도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상식으로, 경험으로 판단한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비웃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서 오히려 그 무리들을 우리가 비웃고 있지 않습니까? 아, 저 바보 같은 사람들 예수님의 능력도 모르고 말이야. 예수님이 가시면 살아날 건데 그것도 모르고서 예수님을 비웃고 있나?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상식을 뛰어넘는 혹은 우리의 경험을 뛰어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살고 있습니까? 돌아볼 일입니다. 혹시 나도 예수님을 잘 몰랐다면 그 비웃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극심한 가뭄에 시달리던 어느 때 어느 교회에서 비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특별 기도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참으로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회 마치고 이제 집에 갈 때가 됐는데 굵은 빗줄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밖에 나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우산을 아무도 안 가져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심히 기도는 했지만 그렇게 빨리 비가 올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평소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나의 상식, 경험, 그 안에서 나도 사실은 나의 믿음의 한계를 그어놓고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경험 안에서만 신앙생활하고 그 안에서만 믿는다면 과연 우리에게 어떻게 영생과 부활이 믿어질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야이로의 믿음은 굉장히 간단한 것이었죠. 예수님, 내 딸에게 손을 얹어 주십시오. 그렇지만 그 깊이는 굉장히 대단한 것입니다. 죽은 딸이라도 다시 살리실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아멘. 야이로가 예수님께 한 가지만 부탁했죠. 딸에게 손을 얹어달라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그렇게만 해도 내 딸을 살 것 같습니다. 야이로는 이 간단한 부탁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가서 그 앞에서 엎드려서 절했습니다. 그 마음속에 얼마나 간절함과 절박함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손 얹어 주십시오. 이 간단한 간구, 참 간단하잖아요. 이 간구에 담겨있는 마음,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 담겨있는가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야이로의 딸은 그 간절한 야이로의 마음 덕분에, 그 믿음 덕분에 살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손만 얹으면 살아날 것이라는 믿음을 예수님께서 알아보셨기 때문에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셨습니다. 끊어졌던 딸의 인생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닿음으로써, 예수님 손을 얹어주심으로써 그 딸의 인생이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예수님과 이렇게 연결되기 위해서, 예수님과 닿기 위해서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 있는가 생각해 볼 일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늘 예수님과 연결되는 그런 동일의 모든 가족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닿은 사람이 또 한 명 있습니다. 이 사람도 간절한 마음을 품고 예수님께 다가갔습니다. 바로 혈루증을 앓던 여인입니다. 이 여인이 혈루증을 앓아온 것은 무려 12해입니다. 12년 동안이나 중병으로 고생 중이었습니다. 혈루증은 피가 흐르는 병이기 때문에 유대의 율법으로 우리 구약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보면 부정한 사람입니다. 이 부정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 접촉하면 그 사람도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사람들 근처에 갈 수가 없고 또 꺼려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몸의 고통도 있지만 다른 사람 곁에 가까이 다가갈 수 없다는 그런 외로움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사방으로 다녔습니다. 많은 의사들을 찾아다녔는데 재산만 허비하고 오히려 증세는 더 악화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마지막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찾아간 곳은 바로 예수님 앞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굉장히 특이한 믿음을 가지고 갔습니다. 어느 의사도 고칠 수 없는 그 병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여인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냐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자기의 병이 나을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이 여인에게는 커다란 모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누군가 닿으면 그 사람이 부정해지니까 내 병을 아는 사람이라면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할 것이고, 또 예수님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 그 사람들을 해치고 나갔다가 나중에 자기의 병이 발각되면 큰 곤욕을 치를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가기도 전에 사람들에게 쫓겨날 수도 있는 그런 일이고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 간절한 마음과 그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그 많은 무리 속에서 예수님 곁으로 가서 예수님 뒤에서 살짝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데 성공했습니다. 살짝 닿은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아셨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다 라고 말씀하시니 깜짝 놀랐습니다. 예수님도 모르게 살짝 댔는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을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딱 돌아보셨을 때 이 여인의 마음은 긴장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긴장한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이 말씀을 듣는 순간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그간 쌓여있던 외로움, 괴로움 이런 것들이 일시에 다 풀어지는 그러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의 이 말씀으로 인해서 이 여인의 삶은 새롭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의 삶은 죽은 사람과 다름없는 삶이었는데 이제는 새롭게 다시 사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여인은 혈루증으로 인하여서 더 이상 괴로울 일도 없고 외로울 일도 없는 그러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이 여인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간단한 것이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드는 것, 예수님께 닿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여인이 보여주었던 최대한의 믿음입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예수님의 옷을 막 잡는다는 것은 무례한 일이겠죠. 여자가 남자 옷 잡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율법으로 보면 부정한 행위입니다. 이 부정한 병을 가지고 있는 여인이 다른 사람을 만진다는 것은 부정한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었느냐면 예수님의 긍휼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의 손길을 뻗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살 수 있었던 것, 예수님께 닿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닿으니까 그 괴롭던 병이 떠나갔습니다. 예수님과 닿으니까 그 외롭던 인생에서 놓였습니다. 예수님과 연결된 삶을 살게 되었고 그리고 안심되는 삶을 얻었습니다. 예수님께 손을 뻗어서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 닿기를 바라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야이로와 그리고 이 여인. 야이로는 예수님의 손이 딸에게 닿기를 원했고 이 여인은 자기의 손을 뻗어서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과 닿기를 간절히 원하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께 다가갔을 때 그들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그들의 고통이 해결되었습니다. 믿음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께 닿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께 닿고 있습니까? 예수님 나에게 손 내밀어 주십시오, 나를 만져 주십시오 간구하는 믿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 여인처럼 내 손을 뻗어서 예수님께 닿고자 하는 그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러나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졌든지 간에 예수님께 닿아야 됩니다. 9장 본문에 바로 이어서는 두 맹인이 등장합니다. 이 두 맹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요? 바로 앞에 있었던 이야기를 들었겠죠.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 살아났다. 혈루증으로 12년이나 앓았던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손에 닿았는데 근데도 병이 나았다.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 닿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막 소리쳤습니다. 이들은 눈이 안 보이니까 가까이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목소리로 예수님께 닿게 외쳤던 것입니다. 이들의 목소리를 들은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고 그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신앙 역시 예수님께 닿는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땅에 이르렀을 때 사람들이 병자들을 많이 데려왔습니다. 마태복음 14장 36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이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다 낫는다는 이 믿음이 어디서 왔을까요? 바로 이 여인에게서 배운 겁니다. 혈루증 걸린 여인이 옷자락에 손만 닿으니까 나았다. 이 소문이 다 퍼진 겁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병자들이 다 데려와서 옷자락이라도 손만 닿게 해주십시오. 이 믿음이 전파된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모양 어떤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 나에게 손 내밀어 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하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내가 예수님 옷자락이라도 붙잡아야겠다는 이러한 간구가 있습니까? 어떤 경우에든 우리는 예수님께 닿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닿을 수가 있을까요? 간절함이 있어야 닿는 겁니다. 야이로와 이 여인에게 똑같이 공통적으로 있는 것은 바로 간절함이었습니다. 야이로의 이 간절한 마음은 딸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딸의 인생을 이어주고 싶은 이 아버지의 마음. 또 혈루증 앓는 여인은 새로운 삶에 대한 소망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외롭고 또 두렵고 고통스럽고 부정한 질병에 잡힌 자기의 이 삶에서 놓여지고 싶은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야이로와 같은 간절함, 이 여인과 같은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간절한 마음은 어떤 절박한 상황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생활은 절박한 상황에서만 발휘되는 그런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절박한 상황을 항상 그때 가야만 믿음이 나온다면 그 믿음은 평상시에 없는 것입니다. 고대 중국 위나라에 편작이라는 아주 유명한 의사가 살고 있었는데요. 이 편작이라는 사람은 아주 죽은 사람도 살려낸다는 명의로 소문난 사람입니다. 근데 편작에게는 두 형이 있었는데 이 형들까지도 다 의사였습니다. 한 번은 왕이 편작을 불러서 너의 형제 중에 누가 제일 명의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 편작은 큰 형님이 제일 가는 명의이고 그 다음이 둘째 형님이고 제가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왕이 궁금해서 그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어때서 그런가? 큰 형님은 사람이 아프기도 전에 그 사람의 얼굴빛을 보고 그에게 다가올 병을 알고 그 병을 피하도록 해줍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되면 아프기 전에 나았기 때문에 치료해 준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고마운 줄 모르고 형의 도움이 있었던 것도 모릅니다. 둘째 형은 증상이 아주 미미할 때 그 사람을 병을 낫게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도 역시 형의 도움을 받은 줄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을 만큼 아주 심각해지고 큰 병이 증상이 발발하면 저에게 그때서야 찾아와서 병을 고쳐달라고 하는데, 그러면 저는 진맥도 해야 되고 아주 진귀한 약도 줘야 되고 또 필요할 때는 수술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제서야 제가 고쳐준 줄 알고 제가 제일 잘 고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명의로 소문난 것은 바로 이런 하찮은 이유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의 평소의 모습에 이 간절함이 없다면 반대로 간절한 상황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평소에 우리가 주님께 닿고자 하는 마음, 늘 다 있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장익순 목사님의 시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 주님 보고 어쩌란 말인고. 주님께 구하지는 않으면서 얻은 게 없다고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으면 주님 보고 어쩌란 말인고. 주님께 나오지는 않으면서 무거운 짐을 지고 땀만 뻘뻘 흘리고 있으면 주님 보고 어쩌란 말인고. 주님께 맡기지는 않으면서 온갖 염려하며 다리만 동동 구르고 있으면 주님 보고 어쩌란 말인고. 주님께 구하지도 않고 나아가지도 않고 맡기지도 않으면서 우리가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이 어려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고 그런 말을 한다면 주님 보고 진짜 어쩌란 말입니까? 예수님께 대한 간절한 이 마음을 품고 예수님께 닿기를 바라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늘 주님과 닿아 있는, 늘 주님과 닿아 있음으로 새로운 삶을 산 이 야이로의 딸과 또 야이로와 이 여인처럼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저와 동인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